삐삐. 아, 안녕 친구들. 아, 유튜브 한번 <laughs> 흉내 내보고 있다. 아, Chivago 몇 개째였니? 자, 보면은 오늘 뭐 Chivago 우리 식당 보여줄 건데 이거 하나 가르쳐 주려고 그러고서 그래. 식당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 인플루언서들 은근히 많이 오거든. 인플루언서 여러 가지 종류의 인플루언서가 있는데 뭐 옐프에서 뭐 리뷰 많이 남기는 뭐 엘리트 그런 친구도 어떻게 보면 인플루언서고, 구글 리뷰도 많이 남기면 그것도 인플루언서인데, 일단은 지금은 이제 비주얼적인 게 워낙 아, 사람들한테 알려지고 있어서 우리 Chivago 같은 경우는 일단 요렇게 제약을 해놨어. 일단 삼천 명 이상 팔로워가 되고 푸드 블로거고 인플루언서면 우리 가게에서 자체적으로 백오십 불 상당의 음식하고 드링크를 무료로 제공할 거고, 그 다음에 사람은 보통 한 네 명까지도 들어올 수 있고 술도 오더할 수 있고 본인이 원한다면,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 뭐 자체적으로 라이팅 시스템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것도 딱 줌 라이트까지 해줘가지고 인플루언서들이 뭐 짧은 뭐 삼십오 초, 사십 초짜리 그 컨텐츠를 만들 때 최상의 환경을 일단 만들어줘서 본인들의 그거를 인스타그램에 이쁘게 잘 올릴 수 있게 우리는 도와줄 생각이야. 이거야. Foodie influencer, you are invited. 아, 기가 막히지 아주. 근데 오늘은 뭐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좀 해보고 싶었던 얘기 중에 하나가, 아, 뭐 웹사이트 한 번 더 얘기하자면, Chivago 같은 경우는 오픈한 지 작년 구월 달에 했나? 구월 달에 했다. 이제 구 개월 정도 됐는데, 달라스 지역에서는 뭐 가장 어떻게 보면 성공적인 Korean fried chicken으로 알려지게 됐지. 잘 되지. 일단 뭐 웹사이트 들어오면 멋있잖아. 일단 중요한 건 이 멋이 중요하거든. 들어오자면. 이 뭐 동네 치킨집에서 이렇게 멋있게 해놓은 데는 워낙 드무니까 일단 뭐 멋있게 하려고 노력은 했고, 우리 디자인 팀도 워낙 노력한 흔적이 보이고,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이제 뭐 lunch, dinner, value meal 해가지고 이제 또 치바고에서 밀고 있는 음식 메뉴들이 이런 식으로 쭉쭉 나오고, 뭐 오다 보면은 요렇게, 그러니까 딱 보면은 우리는 스톡 포토 자체가 없어요. Chivago 같은 경우는 진짜 거의 뭐 이거는 스톡 포토긴 한데 거의 웬만하면 스톡 포토 안 쓰고 직접 찍어서 쓴 사진으로 직접 우리 컨텐츠로 이렇게 만들려고 하는 거고, 그리고 아쉽게도 한국말은 생각보다 별로 없어요. 한국말이 써져 있는 데가 눈 뜨고 진짜 찾아봐야 될 정도로 아예 그냥 미국 사람들 타겟으로, 외국 사람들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어, 완전 다 영어로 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, 딱 보면은 느낌이 오나? 아, 이 블로그. 하, 매번 강조하자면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은근히 아주 중요해요. 아주. 물론 이제 블로그 할 때도 우리가 있는 사진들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우리가 있는 컨텐츠로 뭔가 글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. 그리고 영상 같은 경우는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, 우리 가게는 뭐 이런 식으로 요즘에 또 감사하게도 award를, reward, awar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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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ward를 지금 받는 상태야. 일단 그것보다도 아, 뭐 웹사이트가 잘 돼 있어가지고 뭐 비즈니스가 잘 된다, 뭐 한다 이런 건 아니고, 오늘은 얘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, 어, 얘기가 길어지네. 얘기해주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, 아, 구글 에스이오야. Search Engine Optimization인데, 딱 search를 했어. 내가 외국 사람, 내가 한국 사람이 아니야. 근데 아, 오늘 Korean chicken이 땡겨. 그럼 뭐 이렇게 찍힐 거 아니야. Korean Fried Chicken near. 뭐 나는 지금 캐롤톤에 있질 않아서 일단 뭐 캐롤톤이라고 할게. 우리는 어차피 캐롤톤에 있으니까. 딱 찍었을 때, 자, number one Chivago, number two 비비큐. 이것도 재밌네. number three가 구구포차네. 야, number three 안에 뭐 충만치킨이나 다른 치킨집이 없다는 것 자체가 진짜 믿어지지가 않는다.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, 봐봐, 이거 우리 내가 지금 로그인한 상태로 한 게 아니야. 이거 private browser로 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어서 이게 진짜 구글에서 만약에 캐롤턴, 아, 물론 이제 지피에스로 여기서 찍었을 땐 더 가까운 게 될 수도 있지. 근데 일반적으로 top 원, 투, 쓰리 하면은 이 근처에서 Korean Fried Chicken을 했을 때는 무조건 잘 뜨게 돼 있어. 그럼 여기 이렇게 따다다닥 보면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두 번째 봐. map에서도 일 등을 했지. 옐프는 어쩔 수 없이 옐프가 뭐 워낙 제일 많으니까. 근데 뭐 본 김에 옐프 랭킹도 볼까? 아, 우리가 일 등이 아닐 것 같긴 한데, 아, 좀 한번 봅시다. 두구 두구 두구. 역시 옐프는 좀 이상해. 얘네들은 그냥 지들 맘대로. 어, 근데 옐프는 우리랑 다르네. 구글하고. 옐프는 비비큐 치킨, 돈치킨, 토리도리, 씨엠치킨. 우리는 오 등. 우리는 오 등 안에 딱 드네. 딱 요렇게. 옐프에서는. 아, 분발을 해야 될 것 같구만, 옐프는. 근데 뭐 옐프를 떠나서, 근데 또 이렇게 보면은 웹사이트가 또 중요해. 우리는 웹사이트가 이렇게 정확히 딱 뜨잖아. 따다다. 다른 치킨집들은 뭐 제대로 된 데 없고, 여기 씨엠치킨 하나 뜨고, 뭐 또래오래 하나 뜨네, 또래오래. 근데 여기는 제대로 된 웹사이트가 아닌 것 같고, 씨엠치킨은 충만 유에스에이로 하기 때문에 customize 된 것 같지는 않고, 그 위에 비비큐 치킨이나 이런 거는 없네. 어? 전혀 없어서 여기로 봤을 땐 Korean Fried Chicken near Carrollton, Texas에서 일단 구글 search로는 우리 가게가 일 등. 이렇게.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왜냐면 randomly 사람들은 캐롤턴 지역에 안 사는 사람들도 어, 일단 캐롤턴이 한인타운이 있고 그러기 때문에 찾지 않을까? 이 검색 엔진으로 많이 찾을 것 같은데. 근데 확실한 건 우리가 일 등이 되고 나서부터 이런 식으로 매출은 굉장히 증대하고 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뭐 참고로 얘기하자면 꽤 많이 굉장히 바쁜 그 식당이기 때문에 텍사스 뭐 여기 캐롤턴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다 아시고 어, 뭐 잘 되는 거 다 아시죠? 네, 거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 아무튼 근데 이 반면에 아, 좀 아쉬운 식당들도 있어요. 네, 이렇게 딱 보다 보면 우리 가게 옆에 있는 곱창 스토리인데, 아, 이건 다음번, 다음 꼭, 다음번에서 얘기해야겠다. 여기 딱 우리 치바고까지만 얘기하고 끝내겠습니다. 그리고 치바고 같은 경우에 마케팅 컨텐츠를 어떻게 하는지는 나중에 가르쳐 드릴게요.